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전기기술 교육의 동반자, 저는 다산이듀 대표 전병칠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게 무엇인지 아마 다들 아시죠? 맞습니다. 자, 이거 전선입니다. 이 전선은 이렇게 절연 재료와 함께 구리로 구성되어 있죠. 이 구리의 굵기에 따라서 얼마만큼 많은 전류를 흘릴 수 있는지, 자, 그렇게 안전하게 흘릴 수 있는 최대의 전류를 우리는 허용전류라고 합니다. 오늘은 전선의 굵기와 허용전류의 관계, 이런 내용들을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기 그림을 그릴 텐데요. 자, 이렇게 전선 하나가 있고, 그리고 이쪽에는 상대적으로 굵은 전선 하나가 있다고 해보겠습니다. 소선 하나로 이루어진, 그러니까 구리 원 기둥 하나로 만들어진 단선이라고 해볼게요. 이 둘 사이에 어떻게 우리가 관계식이 만들어지게 되고, 그리고 중요한 거, 얼마나 많은 전류를 흘릴 수 있는지, 그 허용전류의 크기는 어떻게 정하는지, 그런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까 제가 그림으로 보여드렸던 거 있잖아요. 자, 그 전선이 여기 오른쪽에 보이는 것처럼 굵은 전선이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 전선 규격이요, 2.5 제곱밀리미터 짜리였어요. 이걸 보통 우리가 이제 부를 때 2.5 자, 스퀘어라고도 하죠. 이 면적이 2.5 제곱밀리미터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러면은 면적은 어떻게 구하게 되나요? 이 면적을 구하는 방법을 한번 살펴볼까요? 이 원의 면적을 구하는 거 여러분 아마 다들 아실 거예요. 어떻게 구하죠? 자, 이 반지름이 R이라고 하게 되면은 이 원의 면적은 파이 그 다음에 R의 제곱으로 구하게 됩니다. 즉 R이 반지름이니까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3.14 하게 되면은 원의 면적이 되죠. 즉 2.5 스퀘어짜리라고 하는 것을 그러면 우리가 이 계산식에 그대로 집어넣게 된다면, 자, A는 파이 R의 제곱이거든요. 자, 이때 면적이 2.5 스퀘어인 거니까 이 파이는 3.14고요. 3.14 그 다음에 R의 제곱이 됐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R의 제곱은 어떻게 되나요? 2.5를 3.14로 나눈 게 되겠죠. 그럼 여기서 R 반지름은 루트 2.5를 3.14로 나눈 것이 되니까, 자, 이 값은 잘 계산해 보게 되면 한 0.8922 정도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은 2.5 스퀘어짜리 전선의 반지름은 0.8922mm가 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면은 지름은 어떻게 될까요? 이 지름이라고 하는 것은 반지름에 곱하기 2니까 0.8922에다가 2를 곱하게 되면은 한 1.78mm 정도가 됩니다. 이 맞아요. 2.5 스퀘어짜리의 전선에 이렇게 반지름은 0.8922가 되고요. 자, 이렇게 지름을 하게 되면은 이거는 한 1.78mm 정도가 됩니다. 자, 그럼 만약에 전선이 이것보다 조금 더 가는 1.5 스퀘어짜리는 어떻게 전선의 지름을 계산할 수 있을까요? 1.5 스퀘어짜리를 한번 보죠. 식은 똑같이 면적은 파이 r의 제곱입니다. 자, 이때 면적이 1.5가 되니까 이때는 3.14 곱하기 r의 제곱이 되고요. 자, r의 제곱은 1.5를 3.14로 나눈 게 되고, 자, 이때 r 값은 루트 1.5를 3.14로 나눈 게 되니까 이때 r 계산해 보게 되면은 한 0.6911, 0.6911 정도가 됩니다. 그러면은 이때 지름, 이제 이 r은 계산해 보게 되면은 0.6911 곱하기 2 하게 되면은 1.38mm 정도가 됩니다. 맞아요. 1.5 스퀘어짜리 전선의 요 지름 있잖아요. 요 지름은 1.38mm 정도가 됩니다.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이 면적이 클수록 이 전선의 지름은 당연히 커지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때 좀 재밌는 관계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어떤 관계를 알 수 있게 되느나요? 맞아요. 만약에 이 전선의 면적이 커지게 되면요. 그러면은 전선의 저항이 작아지게 되는 거고, 자, 전선의 저항이 작아지게 되면은 허용전류는 커진다는 사실입니다. 즉 면적을 크게 한다는 것이 허용전류를 크게 하는 방법이죠. 왜냐하면 그것이 바로 전기적 저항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전선의 배관 중에서 우리가 만약에 단열벽 안에다가 전선을 넣게 되면은요, 보통 1.5 스퀘어 같은 경우에는 한 19A 정도까지 흘릴 수 있게 되고요. 2.5 스퀘어 같은 경우에는 한 26A, 그 다음에 4 스퀘어짜리는 한 35A까지 이 전류를 흘릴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 전선이 벽면을 지나가는 배관 공사, 이 벽면으로 가는 공사를 하게 되면은요, 1.5 스퀘어 같은 경우에는 한 23A, 그리고 2.5 스퀘어는 31A, 그 다음에 4 스퀘어는 42A 정도 흘릴 수 있게 됩니다. 여기서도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일단 이 전선은요, 열이 많이 발생하게 되면은요, 저항이 증가하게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허용 전류도 작아지게 되는 거죠. 우리는 그래서 열을 줄이는 방법, 그 다음에 저항을 줄이는 방법이 허용 전류를 크게 하는 방법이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죠. 앞에서 면적에서도 나왔다시피 면적으로 비유하게 되면은 허용 전류를 크게 하려면은 일단 전선의 면적을 큰 걸 사용하거나 아니면은 이 열을 줄이는 방법, 이 두 가지로 우리는 허용 전류를 크게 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실용상으로 한번 가볼까요? 예를 들어 예제 1번을 한번 해보죠. 여러분이 이제 전선을 어떤 것을 선택해야 되는지 한번 생각해보죠. 만약에 저는 LED 전등이 20W짜리가 40개 있다고 해보겠습니다. 이 40개가 많아 보여도요, 보통 LED 전등이 2개짜리가 2등용짜리를 사용하게 된다면 전등 20개고, 그러면 가로 5개, 세로 5개니까 보통 이제 작은 교실에는 40개 정도 충분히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이렇게 켜게 된다면 우리는 전선을 어떤 걸 선택할 수 있을까요? 자, 이렇게 하게 되면은 총 전력을 계산할 수가 있겠죠. 자, 총 전력은 20W, P는 곱하기 40이니까 자, 이거는 800W가 됩니다. 자, 그러면 전력 P는 이 전압 곱하기 전류잖아요. 그쵸? 자, 여기서 전류 I는 V분의 P, 전력을 전압으로 나누게 되면은 몇 암페어가 흐르는지 계산할 수 있겠죠. 자, P가 800이 되고요. 그 다음에 전압이 우리는 220V를 사용하니까 이때 흐르는 전류는 한 3.6A 정도 됩니다. 이 3.6A 정도 흐르는 걸 보니까 여기서 보게 되면 우리가 1.5 스퀘어짜리 전선을 사용하더라도 충분하게 전력 공급을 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겠네요. 자, 그러면 이제 전기를 조금 더 많이 써볼게요. 예를 들어 자, 두 번째는 우리가 히터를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히터 중에서 한 2800W짜리 히터를 한번 사용해 보죠. 지금 그림으로 보시는 요 히터가 제가 인터넷에서 한번 찾아보니까 이 스펙을 딱 보니까 한 2800W 정도 사용하더라고요. 자, 그러면은 이 전력 P는 어떻게 계산한다고 했어요? VI라고 했어요. 자, 이 히터 정확하게 최대로 사용하게 되면은 얼마만큼의 전류가 흐를까요? 자, I는 V분의 P이지 않겠습니까? 그럼 P가 2800이 되고요. 자, 전압이 220이 되니까 이때 흐르는 전류는 12.7A 정도 됩니다. 12.7A 맞아요. 1.5 스퀘어로 이제 간당간당하게 사용할 수가 있겠네요.
만약에 히터 이거 2개 정도 사용하게 된다면 25니까 2.5가 아슬아슬하고요. 적어도 4 스퀘어 정도는 사용해야 안전하게 전기에너지를 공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보게 되니까 우리가 주변에서 전기 제품을 얼마나 많이 사용하는지, 즉 부하의 크기에 따라서 우리는 어떤 전선을 사용해야 하는지도 결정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런 것들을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딱 정리를 해서 알 수 있을까요? 전력과 전압 그리고 전류의 상관관계식을 구하면 알 수 있지만, 자, 이것 가지고 어떤 전선을 선정해야 되는지 조금 헷갈릴 때가 있는데 바로 그런 내용들이 자, 이 표처럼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께서 보시는 이 표는 우리가 이렇게 전선을 사용했을 때 배선의 공사별로 허용 전류가 담겨 있게 되는 건데요. 저는 대표적으로 1.5, 2.5, 4 스퀘어만 한번 가져와 봤어요. 여기 공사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A1이라고 하는 것은 단열벽 안에다가 전선관을 넣는 공사, 제 오른쪽에 있는 거는 3상이고요. 여기는 케이블을 넣는 거 3상이고요. 그 다음에 벽 옆으로 전선관이 가는 거, 자, 그 다음에 석재 벽면 옆에 가는 거 케이블이, 그 다음에 이거는 그냥 케이블을 노출했을 때, 그리고 이건 지중일 때 여러 가지 공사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서 좀 대표적으로 우리가 앞으로 많이 보게 될 공사는 이런 거죠. 단열벽 안에 있는 것들, 혹은 이제 벽면 옆에 가게 되는 것, 노출 배관하는 거죠. 그 다음에 케이블로 공사하는 것. 자, 이런 방법들이 있습니다. 여기 보게 되면은 이 첫 번째 있는 것, 요 A1보다 B1이 조금 더 숫자가 크죠. 허용전류가. 이것보다도 C는 어떻게 됩니까? 조금 더 크게 되죠. 왜 그러냐면은 열 때문에 그렇습니다. 열이 증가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고 했죠? 허용전류는 감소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오른쪽 A1보다 B1이, B1보다는 C가 조금 더 열 방산에 유리한 전기 공사 방법이기 때문에 이때 허용전류는 앞에 있는 것보다 조금 더 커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보수적으로 잡게 된다면 요 A1의 공사 방법이 기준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이때에 따라서는 노출 배관을 하게 된다면 여기 B1의 공사 방법, 그리고 케이블을 사용하게 된다면 C의 공사 방법으로 허용 전류를 결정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허용 전류를 공사 방법에 따라서 구분하고 선정할 수 있게 된다면요. 이제 실제 사용하는 부하의 용량을 계산하고 이 사용하는 부하에 흘릴 수 있는 최대 전류를 고를 수 있는 전선을 바로 이 표를 보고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이 표에 있는 내용을 다 외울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아, 그럴 때 그런 표가 있었지라고 하면서 이 되상기하는 것, 그런 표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만으로도 저는 훌륭한 기술자의 기본 조건을 가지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이 전선의 굵기와 흐르는 전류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